퇴직을 하게 되면 미래에 대한 걱정이 생기는데요. 퇴직 후에 어떤 일을 하면 좋을지 그것에 대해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미래 직업으로 소개된 책 중에서 다섯 가지를 뽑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니어 라이프 비즈니스를 연구하는 최학희입니다. 서울산업진흥원에서 책이 나왔는데요. 여기에는 여러 가지 다양한 직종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근데 퇴직한 사람들을 위해서 어떤 것이 현실적으로 가능한지 그것을 생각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제 경험을 바탕으로 큰 축을 만들어서 살펴보았는데요. 먼저 많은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사 차 산업혁명 이후에 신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 디지털 영역, 그리고 정부의 정책 방향, 우리의 삶의 자리인 지역이라는 그 Y축을 가지고요. 그 안에 에스엔에스, 심리복지, 비즈니스 이렇게 나눠서 다섯 가지 유망한 직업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눈에 띄는 부분은 디지털과 에스엔에스가 만나는 소셜미디어 컨설턴트입니다. 두 번째는 지역의 콘텐츠를 창작하는 직업이고요. 그 다음은 디지털 디톡스를 지도하는 사람, 그리고 복지주거 환경 코디네이터, 끝으로 크리에이터 매니저, 이렇게 다섯 가지를 뽑아봤습니다. 이러한 직업은 퇴직 전 직업처럼 거창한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 직업이 이후에 정말 있을지에 대해서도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적인 틀에서 우리가 퇴직 후에 생각할 수 있는 그나마 매력적인 다섯 가지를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셜미디어 컨설턴트입니다. 지금은 에스엔에스 시대죠. 소셜미디어에 대한 모든 것을 컨설팅한다고 되어 있고요. 기업의 소셜미디어 계정을 기획하고 운영하는 한편 콘텐츠를 기획하고 관리하며 업무를 수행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런 업을 이미 웹, 웹 전문 에이전시라든지 마케팅, 웹 마케팅 전문가들이 하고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실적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러한 계정의 팔로우가 얼마나 많은지 이러한 영역에 따라서는 새로운 일의 가능성이 보여지고 이쪽은 앞으로도 강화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이런 소셜미디어 컨설턴트가 실제로 생활하는 걸 살펴보면요. 주로 칼럼을 낸다든지 책을 집필을 한다든지 그리고 지방자치단체 소셜 기자단 대상 강의를 한다든지 이러한 일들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돈의 관점에서 보면 큰 돈이 아닐 수도 있는 영역이지만 앞으로 점점 에스엔에스가 중요해지고 이런 것에 대하여 새로운 컨설팅하는 영역은 분명히 자리를 잡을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영역으로 보여집니다. 두 번째는 지역 콘텐츠 창작가인데요. 지역에 숨어있는 이야기에 생명을 불어넣고 지역 내 유무형 콘텐츠를 수집, 가공해 다양한 도시 프로젝트를 진행하는데 현재도 이렇게 활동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동네 큐레이터라고 불리시는 분들, 또 마을 도슨트, 로컬 일 인 미디어입니다.
현재 생활을 보면요. 지역 컨텐츠 영상을 만들거나 출판물 편집 작업을 하고 또한 축제라든지 이런 아이디어를 내는 굉장히 일이 계속 있다라기보다는 잠깐 잠깐 있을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럼에도 중요한 것은 지방으로 내려가면 그 지역을 홍보하는 일이 중요해지고요. 그 지역을 컨텐츠화하는 일들이 중요해집니다. 지금은 흐릿하게 보이지만 이 영역에 자신의 방점을 가지고 있다면 다양한 일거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영역이라고 보여집니다. 세 번째는요. 취약계층을 위한 맞춤형 주거 환경을 지원하는 소위 주거복지사라고 불리는 주거복지환경 코디네이터입니다. 이분들이 하시는 일은 지역의 주거복지 실태조사, 그리고 주거복지를 받아야 할 대상자를 발굴하고 주택 개조 지원 서비스 및 이런 복지 시책, 그리고 정보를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것은 주민자치단체, 다시 말씀드려서 동사무소라고 불리는 이런 곳에 있는 사회복지사 선생님들이 하시는 일이죠. 근데 이분들의 일이 모든 수많은 일들이 몰려 있습니다. 이분들은 문화예술부터 정말 복지부터 생활 편의까지 모든 것을 혼자 해야 되기 때문에 이분들을 도와주는 서포터가 필요하게 되고요. 특히 주거라는 것은 취약계층에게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일을 또 맡아서 하는 단체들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코디네이터가 돼서 지역을 돌보는 분들을 주거복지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분들의 실질적인 일을 보면 전화상담, 그리고 방, 가구를 방문해서 실체를 보거나 외부 자원과 연계하는 부분인데요. 이런 부분도 공적인 영역에서 필요하고 앞으로 의미 있는 그런 영역이라고 보여집니다. 그 다음은 디지털 디톡스라는 지도사입니다. 뭔가 좀 어색한 단어 같은데요. 아날로그 방식의 소통으로 디지털 중독을 관리하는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분들은 무엇보다는 왜 디지털에 빠지는가에 주목한 심리 상담인데요. 상담과 강의, 학습과 자기관리가 중요합니다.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은 아닌 것 같고요. 이미 심리 상담 자격증이 있는 분들, 그리고 이미 시장은 주로 학생들일 경우가 많을 것 같고요. 그런 단체, 학생들의 상담을 위한 문화예술 치유라는 분야도 있고요. 그래서 일이 계속 있다기보다는 어느 정도 주어지는 그 기간으로 있는 부분이지만 앞으로 점점 디지털 디톡스는 의미 있는 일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실제로는 시간에 주어진 몇 번의 상담이 주어지는 일들이고요. 기본적으로 상담이나 심리나 이런 공부가 되신 분들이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끝으로 크리에이터 매니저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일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제가 직장에서 뭐 많은 시간 마케터로 활동을 했는데요. 정작 제가 만약에 시니어 비즈니스에 어떤 쪽이 가능성이 있느냐라고 얘기를 하면 저는 이러한 크리에이터 매니저를 하는 그런 기관, 지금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크리에이터를 관리하는 그런 기관들이 여러 개 있습니다. 그런데 일 인 미디어 시대에 창작자는 물론 콘텐츠까지 관리하는 역할을 하게 되고요. 크리에이터를 발굴하고 콘텐츠를 함께 기획하고 작업물을 분석하고 관리하는 일, 이런 어떻게 보면 옛날에는 광고 대행사, 웹 에이전시, 그리고 스타를 도와주는 뭐 마케팅하는 기획사 이렇게 되겠죠. 지금은 우리가 잘 아는 유명한 기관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에게 강의를 하는 이런 유튜브 강의를 하시는 선생님들도 실은 이런 역할을 한다고 보는데요. 점차 크리에이터가 중요해지고 이 크리에이터를 조직화하고 그 크리에이터를 통해서 콘텐츠를 만들어서 비즈니스와 연계하는 일들은 더욱더 확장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기회가 되면은 저에게 자문을 구하는 기관, 기업이라든지 개인에게는 항상 이 얘기를 합니다. 웹 이런 그 유튜브 컨텐츠 크리에이터를 그 관리하고 이런 것을 운용하는 그런 회사를 한번 해보자라고 제안을 여러 번 드리고 있는데요. 이 분들의 일정을 보면은 송출 예정 크리에이터의 작업물 편집 및 분석을 하는 그런 업무가 주 업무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다섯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이 책에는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퇴직한 오십 대가 새롭게 쉽게 접근할 수 있을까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는 다섯 개 정도로밖에 좁혀지지 않는 게 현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제 관점이고요. 근데 이걸 정리해보면 처음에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디지털 시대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오프라인을 온라인으로 디지털 transformation도 해야 되고요. 그럼 디지털로 뭔가를 만들고 기획을 하고 사업하고 연계하는 이런 일들이 중요한 업무의 영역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활동 범위가 지역 중심이라는 겁니다. 정부의 정책도 지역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많은 자원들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지역의 관심사항을 듣고 지역을 관찰하고 지역의 어려운 분들을 돌보고 그들의 자원을 연결하는 일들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 됩니다. 저도 퇴직 후에 여러 가지 시도를 했는데 그 중에 제가 돈을 들여서 학습한 것 중에 마음에 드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는 저는 사회복지사를 자격증을 딴 것을 꼽습니다. 그 사회복지사 하는 과정도 일 년 넘었고요. 실제로 실습하는 기관도 있었고 그러면서 현장을 알게 됐고 또 이 자격증이 주는 수요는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물론 이 분야도 더 들어가 보면 나이의 한계, 또 실제 시-, 실전 경험의 한계 이런 것들이 있지만 마음을 먹고 낮추고 한다면 보건 영역은 굉장히 넓다라고 할 수 있고 그 보건, 복지 영역에서는 특히 지역 중심의 활동이 되기 때문에 이쪽은 앞으로도 유망하고 더욱더 필요한 분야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 현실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전에 생각하던 억대 연봉 이런 것을 생각하시는 것은 퇴직 후에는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선배님들은 십 년, 이십 년 새로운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도 경험하지 못한 디지털 시대고요. 또 아무도 경험하지 못한 퇴직 후 삶을 기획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선배님들의 발자취를 보다 보면 정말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려울 수 있는데 뚜벅뚜벅 그 없는 길을 만들어가면 그 길이 열리고 또 그 길에서 새로운 일을 만들어가는 분들을 우리는 주변에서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분들의 특징을 보면은 기존에 있었던 경험을 바탕으로 그 중에 단서를 찾고 그 단서는 현실 세계에서 굉장히 작은 부분이고요. 거기서부터 하나의 결실을, 작은 결실을 만들어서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지금도 오십 플러스 중에 이러한 길을, 개척자의 길을 걸어가시는 지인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 굉장히 존경스러운데 그분들의 삶의 자취를 보면 고통의 연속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지금 말씀드린 다섯 개 직업도 보기에는 그럴듯해 보이고 보기에는 가능성이 있어 보일 수 있겠지만 냉철한 현실의 시각으로 볼 때는 아, 저게 일이야? 저게 일이 될까? 이런 궁금증을 자아내기에 충분한 영역일 수 있겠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방향성이 맞다면 디지털이라든지 지역이라든지 이런 것이 맞다면 그 속에 새로운 창직의 자세로 하나하나 만들어내고 현금의 관점은 낮추더라도 자신의 역량을 쌓아내고 그 없는 분야를 만들어서 결국은 컨텐츠를 유통하고 사람을 모이게 하고 그 속에서 플랫폼이 되면서 비즈니스가 된다는 이런 기본적인 비즈니스의 로직은 계속 흐르는 것이고요. 시간이 지날수록 그 업을 하신 분들의 컨텐츠, 그분들의 진정성, 그분들의 가치는 더욱더 눈에 띄게 부각되는 것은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명확한 사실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이렇게 시니어들 퇴직 후에 걱정하는 무엇을 하고 돈을 벌지, 뭘 하고 살지 이런 고민에 대해서 그 단서가 될 수 있는 책을 한번 찾아봤는데 저도 그 책에 수많은 직업을 봤지만 이런 문제 저런 문제 모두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설명한 다섯 가지조차도 여러 가지 허점들이 보이지만 그럼에도 그 방향성이나 그 길에 의미를 두고 해봄직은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저는 어, 댓글을 통해서 혹시 여러분들의 의견을 주시면 더 풍부하게 서로 소통하고 더 나은 일을 찾아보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네, 저는 더 나은 시니어상 공동체를 연구합니다. 감사합니다.